마인드스낵 프로필 촬영하러 왔습니다.
프로필 사진 찍자고 해서 왔지요.
두 박사님과 함께 프로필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음. 엄밀히 말하면 매운맛은 맛이 아니고 통각이긴 한데 논쟁적이고 팩트 체크가 들어가고 이제까지 느껴보지 못한 맛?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매운맛 그리고 이제까지 안 먹어본 맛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맛으로는 단짠이 저는 좋긴 합니다만 담백한 맛이 어떨까 하네요.
저는 맛있는 거 다 좋아하는데 짠맛? 이런 걸 해보면 좋지 않을까. 짠내 나는 거, 평소에 안 하던 거, 힘든 거 이런 거 재밌게 풀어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 안에서 재밌는 정보나 지식 같은 걸 뽑아내면 재미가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해봅니다.